월드컵 열기가 한창이던 이천이 년, 꽃다운 여중생 고 신효순, 심미선 양이 장갑차에 의해 숨진 사건 기억하십니까? 소녀들의 억울한 죽음을 위로하기 위한 추모제와 평화공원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차마 못다 핀 청춘의 넋을 기리기 위한 고 효순 미선 양의 추모식이 효순 미선 평화공원 준공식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이 년간 천삼백여의 개인과 단체가 모금에 동참하고 각계각층의 재능기부로 완성된 평화공원인 만큼 준공의 의미가 더욱 뜻깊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유족 등으로 참가 규모를 제한해 이루어진 추모식에서는 다시는 이러한 아픔이 일어나질 않길 바라는 염원을 담아 고 효순 양과 미선 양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두 어린 학생들의 아픔과 억울함을 가슴 깊이 새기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이 공원이 평화의 장소로 남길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 두 소녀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